요결 낭독. 그렇습니다. 이 책의 요결이에요. 사암도인 침구 요결, 줄여서 요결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 내용 중에 중풍문서부터 치병문까지만 사암도인께서 쓰신 내용인데요. 그 원전을 그대로 읽어드리는, 해설 없이 읽어드리는 시간을 지난 시간에 처음 시도해 보았어요. 이 책에 나와 있는 심오한 내용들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매뉴얼 북이 필요합니다. 그 매뉴얼 북이 집대성 삼경주석, 원전을 그대로 싣고 동서의학적으로 해설한 책이죠. 그런데 나는 저 책 없고 당분간 책 구입하기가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결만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요결은 없고 인터넷 뒤지고 뒤지고 뒤져서 각각의 내용들이 들어있는 걸 또 모아서 PC에 저장해 두신 분도 계시고, 다양하게 하여간 요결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집대성 삼경주석을 갖고 계신 분은 갖고 계신 대로, 그리고 요결만 가지고 있는 분은 요결만 가지고 있는 분대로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읽을 때, 공부할 때 어떠한 내용에 주목해야 되는가, 이것을 요결 공부 방법으로 제시해 드리면서 오늘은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무엇에 주의하고 어떤 점에 특히 주목해야 하는가 등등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결 공부하는 방법, 중풍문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중풍문 이해를 위한 키워드. 그러니까 요결을 읽으실 때 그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암도인께서 주장하시려고 하셨던 것은 무엇이었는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주려 하셨는가, 사암도인의 머릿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용 이해를 위한 키워드를 먼저 정리해 볼게요. 중풍문의 경우 먼저 제일 첫 번째 다루는 게 풍의라는 증이었잖아요. 내경 소위 격부, 속소위 졸중풍, 서위 소위 뇌일혈이다. 이 견증, 생때 같은 사람이 벼랑안 쓰러져 인사를 못 차리고 자반 뒤집기, 각궁반장을 바라는 증. 요법 십선혈, 즉 열 손가락 여기 끄트머리를 삼능침으로, 그래, 삼능침 그거 쉽지 않아요. 그냥 펑펑 안 돼요. 어떤 경우에는 푹 찌르게 되고요. 어떤 분은 덜덜덜 떨면서 찌르게 되고 그래요. 그러니까 만년필식으로 된 사혈침 쓰시면 돼요. 피를 펑펑펑펑 낸다.
그러면 이 내용을 좀 나누어 봅시다. 여기 풍의 요 해설은 사암도인 글이 아니에요. 이것은 행림서원 초대 대표인 이태호 선생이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오늘날 판본으로 엮을 때 주석을 달아 놓으신 거예요. 사암도인께서 서의, 소의, 뇌일혈이다 이런 말씀을 하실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리고 견증, 요거는 원래 어려운 한자로만 구성되어 있던 것을 행림서원에서 국문으로 번역한 것이고요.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자로 표기된 것을 국문으로 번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을 읽을 때, 아, 이 내용은 사암도인께서 쓰셨구나. 아, 이 내용은 사암도인의 글이 아니네 라는 것까지 <laughs> 구별해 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구별을 하겠다는 생각도 가지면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 책 읽기가 더 재밌어요. 공부하기가 재밌어요. 어쨌든 책 내용은 사암도인이 직접 쓰신 내용, 그리고 사암도인이 쓰지 않고, 아, 이 내용은 전후 문맥을 볼 때, 앞뒤 문맥을 볼 때 사암도인의 글이 아니고 후인들이 첨삭한 내용이구나, 아, 이런 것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첨삭, 오타 등등이 또는 탈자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용 이해를 위해서는 전후 문맥을 샅샅이 살펴보아야 된다. 공부하는 방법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중풍문을 통해서 책을 읽을 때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 들어가서 중풍이라고 치고 클릭하면 국가건강정보포털의 의학정보 뇌졸중이 먼저 나와요. 그 밑에 서울대학병원의 의학정보, 그리고 여기 자생한방병원 의학정보가 나와 있네요. 그러나 여기에서도 한의학 설명이 아니라 주로 여기 국가건강정보포털, 서울대학병원 의학정보 등등의 내용을 믹스한 정도 <laughs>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어쨌든 서의학적 해설이다. 중풍이라고 쳤는데 설명은 서의학적 해설이 먼저 나온다. 그리고 쭉 스크롤을 내리면 밑에 한의학 사전 등등을 통한 중풍 해설이 나오죠. 그러니까 옛날이나 중풍 하게 되면 한의원 갔지, 요즘엔 중풍 걸린다고 한의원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하는 중풍이라고 하는 것은, 뇌졸중이라고 하는 것은 혈과 관련된 문제이거든요. 허혈성, 여기 보세요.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되어 있죠. 허혈성 뇌졸중, 피가 부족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빈혈이야? 빈혈이 있으면 중풍이 걸릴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빈혈성 뇌졸중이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시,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원전에 나와 있는 내용을 동서의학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동서의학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셔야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통해서 공부할 때 사암침의 발전이 있어요. 여기 뇌졸중의 두 가지 주요 유형, 허혈성 뇌졸중이 있고요. 그리고 출혈성 뇌졸중이 있습니다. 중풍, 중풍 똑같아요. 뇌졸중이나 뇌일혈증이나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뇌졸중, 즉 ischemic stroke, ischemic, 허혈성이라는 말인데 이것은 빈혈이라는 용어가 아니에요. 여기 그림 보시면 뇌혈관 중에 말초혈관 중에 이 부분에 혈전, 피떡이 딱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피가 오는데, 심장에서 여기까지는 피가 오는데 이후에는 피가 안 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네, 그곳에 뇌세포들이 괴사되면서 죽을 수도 있고 평생 편마비 등등의 반신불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hemorrhage stroke는 이거는 출혈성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부위인데 여기 보니까 그렇죠? 혈관이 파열이 됐어. 그래서 피가 끊임없이 계속 솟구치는 거예요. 응급을 다투는 거예요. 둘 다 응급을 다투는 질환. 그러니까 중풍의 여러 유형이 있지만 일단 오늘날 중풍이라고 하면 뇌졸중, 그리고 여기 뇌일혈 등을 말해요. 피와 관계되어 있는데 하나는 허혈성이요, 하나는 출혈성이다. 그러면 이런 환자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침으로 고치겠다고 하면 안 돼요. 자, 우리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누가 여기 뇌졸중이나 뇌일혈 증세와 비슷한 것으로 쓰러졌어요. 혼수 상태이거나 막 경련을 일으켜요. 부르르 떨다든지 경련을 일으킨다든지, 이게 여러 증상이 있어요. 그럴 때 뇌일혈, 뇌졸중을 사암침이든 채침이든 뭐든지 간에 침으로 고치겠다고 하는 만용은 버리세요. 자칫 잘못하면 송장치고 살인했다 하고 처벌받을 수 있어요. 처벌받을 수 있다고요. 그리고 낫지도 않아요. 아니, 침쟁이가 어떻게 저런 말을. 뇌일혈, 뇌졸중에 의한 중풍 말고 여러 또 유형의 중풍이 있는데요. 그것은 침으로 돼요. 또 재활치료도 돼요. 즉 여기 뇌출혈, 뇌경색 등등으로 인한 중풍, 병원에서 치료를 했다 하더라도 재활치료를 해야 돼요. 그 재활치료에 채침이든지 사암침이 도움이 돼요.
실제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 병 자체를 침으로 고치려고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암도인께서 말씀하신 대로 응급처치만 하세요. 응급처치. 열 손가락 끝 사혈침으로 퐁퐁퐁퐁 피를 내는 거예요. 피 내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119 먼저 부른다. 119 먼저 부르고, 그리고 올 때까지 먼저 사혈침으로 손가락, 열 손가락 끝을 딱딱딱딱 다 따주고, 그리고 옷으로 이불로 이렇게 덮어주고, 그리고 좀 주물러 드린다든지 하면서 구급차 기다리는 거예요. 이러한 병 자체를 채침으로 고칠 수는 없어요. 사암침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무슨 침쟁이가 저래. <laughs> 여기 화타가 심장 수술하는 그림인데요. 비록 만화 그림이지만. 그리고 중세 이후에는요, 여기 이발사들이, 서구에서는 이발사들이 외과 수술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침쟁이의 직무 중에 외과 수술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외과 수술은 특별히 공부를 한 사람, 임상 공부를 한 사람들이 주로 했었습니다. 모든 침쟁이가 다 외과 수술하는 공부를 하지 않았어요. 특별히 외과 수술까지도 공부한 침쟁이들이 있죠. 그건 원래 침쟁이들의 원래 직무예요. 원래 직무. 그러나 오늘날 침쟁이들에게 외과 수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어느 나라이든지 간에 허가받은 침쟁이들이라 할지라도 외과 수술을 허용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왜? 배운 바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요, 외과 수술을 해야 되는 영역이에요. 화타 선생 같은 경우에는 편작은 외과 수술을 했다니까요. 뇌를 열어서 혈전을 긁어내고 터진 것은 묶고 꿰매고 했어요. 그러나 오늘날 침쟁이들이 이 공부를 하지 않았다. 즉 외과 수술 공부를 하지 않았다. 따라서 외과 수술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이증은 그렇죠. 우리 입장에서 대체의학인 서의병원들을 보내야죠. 그걸 고집하면 안 돼. 그러나 병원에 가서 혈전을 일단 녹여냈거나 또는 여기 터진 혈관을 꿰맸다 하더라도 후유증으로 인한 재활치료는 꾸준히 해야 돼요. 그 재활치료는 채침이든 사암침이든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아니, 더 훌륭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참견하세요. 그때는. 어쨌든 이렇게 뇌경색이나 또는 뇌출혈, 뇌일혈인 경우에는 구급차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올 때까지 응급처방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과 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한 분별력도 필요하다. 그게 침쟁이의 도리예요.
뇌졸중 즉 급성 뇌경색과 뇌일혈은 급히 혈전을 뚫어내거나 지혈을 요하는 급성질환이므로 구급차를 부르면서 후유증 예방을 위한 응급처치방만 하는 것이 옳다. 물론 이러한 환자들은 중풍 전조 증상들이 위험징후로 나타나기도 한다. 이때 사암침법으로 위험 요인들을 미리 없애는 예방요법을 제공할 수는 있다. 그리고 사암침 적용은 매우 좋은 예방 효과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러나 급성 뇌졸중은 총각을 다퉈 수술요법을 시행해야 한다는 점을 숙지 바랍니다.
어쨌든 그것을 주의사항으로 드리면서, 바람 맞으셨군요. 중풍, 그 풍자가 진짜 이런 바람이에요? 네, 맞아요. 바람이에요. 그러나 모든 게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편풍 구괴만 쪽바람 맞아서, 바람 맞아서 생긴 중풍이고, 대부분은 이 바람하고 관계없어요. 여기 상한 중풍이라는 것은 이 중풍과 관계가 없죠. 즉 독감, 감기 바이러스 걸렸을 때 땀이 나면서 으슬으슬 추운 것을 중풍증이라고 합니다. 계지탕증. 요것을 제외한 나머지는 우리가 말하는 중풍과 관계가 있는데, 물론 여기서 요 내용만큼은 또 중풍과 관계가 없어요. 요건 여기에 풍이라고 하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뇌졸중, 뇌일혈, 그리고 감정의 기복, 추위, 온도에 따른 것, 국소냉감, 바람. 예를 들어서 한쪽에 에어컨 바람을 너무 강하게 쬐었고 이쪽은 따뜻해, 창가라서. 그러면 휙 돌아갈 수 있어요. 이건 바람 때문에 그래요. 물론 그것도 혈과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혈과. 그것은 집대성 삼교주석으로 심층 분석해 드릴 때 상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장부의 허실과도 관계 있어요. 신경과 근육의 문제가 또 연관지어지기도 합니다. 뇌졸중, 뇌일혈, 감정의 기복은 혈과 내외인이 겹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 추위, 국소냉감, 장부허실, 신경과 근육은 장부허실, 신경, 근육, 내외인, 네, 이것은 피와도 관계가 있고, 또 장부의 허실과도 관계가 있고, 또 감정의 기복과도 관계가 있어요. 역절풍, 이것은 심한 몸살, 그러니까 중풍문에는 휙 돌아가는 거 그것만 다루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잡병도 다루고 있거든요. 쌍화탕증에 의한 몸살을 말하는 겁니다. 역절풍. 그리고 적전풍, 그리고 적백전풍은 체부백선, 무좀, 대상포진 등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듯 상한중풍은 독감, 신종플루, 스페인 독감, 감기, 코로나19, 체표의 한공, 모공이 열려있는 상태에서의 감기, 독감 증세를 갖고 있다면 그것은 상한 중풍이라고 하고, 참고로 모공이 닫혀 있어서 닭살 돋듯이 오들도들해요. 땀이 안 나요. 오한이 강조됩니다. 오한이 더, 발열 오한이 더 두드러져요. 그것은 상한태양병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마황탕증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키워드 하나 또 살펴봅시다. 중풍, 중장, 중부, 중폐, 중심, 중비, 중위, 중간, 중담, 중신. 여기서 중자는 무엇을 말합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잘 봐주세요. 뭐냐면 화살을 쏘아서 명중했을 때 명중이라는 뜻에서 중자예요. 그리고 맞았다, 맞았다 라는 뜻에서의 중자예요. 그러니까 중풍하면 풍에 맞았다. 실제 그렇게 쓰잖아요. 우리가 풍 맞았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맞았다라는 말이 중자예요. 중장하면 오장, 간신, 비폐, 신이 맞았어. 즉 여기 그림에 보시면 머리 위에 사과를 쏴야 되는데 사람이 맞았네. 꽥 하고 죽잖아. <laughs> 그러니까 오장에 해당하는 장부의 병변으로 뇌일혈, 뇌출혈과 같은 그러한 상태의 병변이 생겼다.